안녕하세요. 주식회사 나모메드 대표 김진남입니다. 저희 주식회사 나모메드는 이삼십 년 경력자들이 이천십팔 년 설립 후 끊임없는 연구개발로 피부관리 기술의 발전을 추구하고 있으며, 제품 개발에 있어 혁신적인 기술력뿐만 아니라 각 분야별 세밀한 제작 과정의 품질 관리를 통해 완벽한 제품 제작에 힘쓰고 있습니다. 특히 제품 디자인, 제품 설계, 금형 및 사출 성형 기술, 조립 공정까지 원스톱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어 타사보다 경쟁력과 기술적으로 차별화된 기업입니다. 저희 기업은 글로벌 뷰티 시장의 리더로서의 비전과 일상 속 기분 좋은 휴식이라는 라이프 코스메틱 브랜드 슬로건을 통해 빈틈없고 균형 잡힌 세심하며 정확한 당신의 피부가 좋아지는 기쁨을 선사할 것입니다. 현재 판매 중인 개인용 galvanic 엘이디 피부 미용 기기는 세 가지 galvanic 기능, 미세전류, 엘이디 light therapy, 진동 모터를 이용한 바이브레이션까지 총 여섯 가지 기능을 구현하고, 사용자 편리성을 위하여 네 가지 모드로 모든 기능을 한 기기에서 구현합니다. 팔십 그램 초경량 무게로 장소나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언제 어디서나 피부톤과 주름을 관리하는 제품으로 매끈한 피부, 모공 관리와 피부 탄력 효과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저희 나모메드는 좋은 비즈니스 파트너로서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으며 성공 비즈니스 모델을 완성하기 위해 여러분들과 함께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